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쪽집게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들어서 리딩방에 대하여 궁금하신 분들께서 문의를 많이 주셔서 영상으로 현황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따로 VIP 리딩 수익 내역을 따로 만들고 있지를 않아서 리딩방을 캡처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매월 10만원으로 운용을 하고 있으며 VIP 소통방과 VIP 리딩방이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도 가입하신 VIP 회원분이 계실 테고 하여 리딩방 캡처 내역에는 절대 지운 것과 삭제한 것 없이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먼저 2월간의 리딩방 내역을 보여드리고 내역 뒤로 코멘트와 업체 VIP방 가입 시 조심해야 할 점 간단히 적어드리겠습니다. 처음 만드는 영상이다 보니 조금 난잡스럽네요. 죄송합니다. 무튼 이런 식으로 리딩방을 운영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종목을 많이 드리는 편은 아닙니다. 많은 종목들을 언급하며 올라간 종목만 언급드리는 것도 아니며 리딩으로 할 종목들만 언급드리며 시그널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매도 시그널도 드리고 있지만 정확한 건 아닙니다. 시그널을 드리고 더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매도 시그널을 드린 이후에 그 종목이 더 올라서 상한가를 갔다고 상한가로 수익률 잡지 않으며 제가 낸 시그널의 수익률로 계산합니다. 매도 시그널 내면 상한가 가도 더 이상 언급하진 않아요. 많은 타업체 체험방, 리딩방 같은 곳에서는 개별적으로 수익 청산을 하라고 하는 곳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게 정말 무서운입니다. 안전 수익 구간 플러스 2%에서 플러스 3%라 하며 수익 구간 나오면 자율 청산하라 합니다. 그러고 수익 구간에서 떨어지면 자동 수익 구간이 잡힌 것이고 수익 구간이 나온 후 그 종목이 계속 올라가면 최고가로 수익률을 계산하는 곳이 참 많습니다. 이런 곳은 최대한 조심하셔서 리딩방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제가 유튜브를 하며 문의도 받고 해보니 주식을 처음 접하시는 초보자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리딩방을 선택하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을 말씀드리면, 우리 VIP 회원분들만의 종목이 있다. 이건 비밀이다. 가입하면 주겠다. 이런 곳은 무조건 거르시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무료 체험방과 유튜브, 방송, 이런 곳은 전부 다 신규 회원을 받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VIP 방의 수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혹은 그냥 종목 얘기하며 위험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그런데 VIP 방 종목과 체험, 방송 종목이 다르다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거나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여러 개로 종목 분산 후에 VIP 종목이 수익 나면 VIP 방이 좋은 거고, 무료방 종목이 수익이 나면 VIP 가입 권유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VIP 방과 체험, 방송 종목을 똑같게 진행을 한다면 수익이 나면 좋지만 손실이면 둘 다 망하기 때문입니다. 솔직한 말로 VIP 방은 매일매일 수익 청산을 하고 있는데 체험방 특성상 무료이다 보니 수익률이 안 좋다. 그러니 VIP 가입하셔서 종목 받아가라. 이건 절대 믿지 마세요. 한마디로 VIP 방 맛을 보여주는 시식 코너를 열어주었으면 VIP 종목으로 시식을 시켜줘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다른 음식을 시식하게 하고 메인 요리는 직접 돈 주고 사서 맛을 봐라. 이런 개념입니다. 또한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다른 곳을 가입했는데 환불하는 법이 있나요? 라는 질문이 많아요. 제가 다 도울 순 없지만 카드사 쪽에 환불 요청, 업체 재촉뿐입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하는 업체 중에 하나는 우리는 지금 이벤트 기간으로 예를 들어서 한 달 100만 원인데 이번 달만 50만 원으로 할인해 드릴게요. 이런 것입니다. 큰 결심하고 가입하셨는데 이런 곳에서 하루 이틀 리딩 받아본 후 별로다 생각하여 환불을 받으시게 되면 50만 원이 다 안 들어옵니다. 기존 정상가 100만 원에서 리딩 받은 기간, 환불위약금, 수수료 등등 많이 떼갑니다.
가입할 땐 전화 꼬박꼬박 받던 업체가 환불 문의를 하면 전화도 잘 안 받습니다. 그로 인하여 바로 환불을 진행해도 계속 시간 끌면서 기간을 늘립니다. 그렇게 되면 환불받을 금액이 없어져요. 오히려 돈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그냥 나머지 기간 동안 리딩 받으실래요? 그냥 방에서 나가실래요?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 가입비가 몇백만 원인데 이벤트성으로 엄청 저렴하게 한다면 믿지 않으셔도 됩니다. 환불로 인하여 기존 정상가를 높게 잡았을 뿐 원래 그 업체의 가입비는 할인한 가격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외로 엄청 많은 것들이 있고 조심하셔야 할 게 많은 상황인데 돌을 맞을 수도 있고 너무 안 좋게 보일 수 있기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연락 주신다고 가입을 권유하지도 전화를 하지도 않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주말간에는 구독자분들의 개별 종목 분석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댓글로 종목명 적어주시면 주말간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